너만이사람 대지 파키턴으로? 아니. 어, 그 그래, 그런가? 몰라. 뭔가 모르라네. 몰라? 모르겠네. 누가 있다. 가거잘 보시고. 내가 왔다. 아이씨 다 내가 왔어. 어서어 어, 뭐야 왜, 왜 피하고 잖나어 뭐야 왜. 뭐야 한 방에.. 한 방에 돌로 갔네한 방에 굴러갔어? 딴나 근데 이거.. 파밀도 안 뛰는데? 아니 아까 탔어 딴거 같애 근거안다니까게임 나아오는거 조심 어? 아이고 기아님 <laughs> 이저기 <봄텍> 카운터 없어 아이저카운트가 안되네? 타자 야오이가번구나 알지? 세번오 어... 나야? 나야? 아, 뭐야 아, 아, 세번 제자리 점 <laughs> 우리 한모에서 자꾸 누구향해서 계속 포스 오고 있어 한국한번한번에서우 한국에서. 우리 거국 이거 이거 한국에서. 우리 한국에아우서워 아니야 아니야 저 한국에서. 게 맞아 아씨서야리한뭐에서 우리 <목소리> 한국에한국에한한번한 어우씨. 오씨. 한 번? 아, 이면 헷갈리는데, 오우. 한 번? 오. 아, 나만나 부족해. 만화 <laughs> 부족해. 안다니 아니야, 지금 차가 오는

아이날지 날보네 n 프어 d 씨 m p o x 로 d 멸했는데왜 와.. e r 가 없네 i n g to jump. Good job. Good job. Good job. 오프! 오이! 오이씨! 야, 왜, 왜 체력 다는, 저기가 안, 왜 없어? 아니, 뭐, 맞았으면 체력이 쫙 달아만 있지, 뭐. 너무 지수한데. 뭐? 그런게? 패턴이 있으니까 보이는 패턴들... 아, 이거 무적판전 아니구나. 놀자마자 무적될 줄알았는데이해봐지 빨리 나 영원히 하도요